안녕하세요. 개구쟁이 윤재입니다. 오늘 제가 삐딱구리를 소개할 건데요. 삐딱구리, 저번엔 삐딱구리 피규어 집을 소개했는데 이번엔 카드 이 찢어져가지고 붙였거든요. 쥐어박기 10이랑 개구리 뛰기 20도 하겠네요. 약점은 자기 타입이네요. 그리고 잠깐만, 저항력, 그리고 후퇴, 기본 삐딱구리 60. 제가 포켓몬 중에 삐딱구리를 제일 좋아해서 L 소개할 거예요. 다른 애들은 여기 있어요. 포켓몬 카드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. 삐딱구리는 저기 놔두고, 자, 전지충이, 롱스톤, 음번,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포켓몬, 드래피온, 루나라, 도깨굴도 있네요. 일진화 있어요, 저. 드래피온도 있고, 팽돌이도 있고, 많아요. 루나라도 있고, 도깨굴 소개, 도깨굴이, 그리고 마샤도와, 제가 알기로는 마샤도 그냥 검은색인 줄 알았는데 색이 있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 좋아하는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입니다. 여기 볼테니온도 많아요, 어쨌든. 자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꾹 눌러주세요.